부활의 아침 예배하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은혜와 평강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바다 위입니다. 날이 저물었을 때 제자들은 건너편 가버나움으로 가기 위해서 지금 배를 탔습니다. 이날은 그 유명한 오병이어 사건이 낮에 있었던 바로 그날입니다. 예수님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나 되는 무리를 먹여주셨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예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었잖아요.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수많은 이적을 행하셨던 예수님이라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는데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셨으니 사람들이 웅성웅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의 인기는 이제 점점 더 높아졌던 것이죠. 급기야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그랬습니다. 바로 앞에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라고 말을 하고 있죠. 로마 지배로부터 그들을 이제 해방시켜줄 정치적인 메시아로 예수님을 사람들은 보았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잘못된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무리를 흩으시는 거예요. 이제 가라. 그리고 제자들도 먼저 배를 태워서 건너편으로 가라고 등에서 등을 떠미고 계십니다. 사실 지금 누구보다도 마음이 들떠 있는 것은 제자들이거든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특별히 선택된 열두 명의 자기가 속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스승으로 모시고 있는 그분이 왕이 될 것처럼 보이니까 내가 그래도 뭐라도 한 자리로 할 것처럼 뭔가 마음이 설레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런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먼저 바다 건너로 제자들을 보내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갑자기 큰 바람이 불었다는 겁니다. 갈릴리 바다는요, 지형이 좀 독특해가지고 어, 기류 변화가 굉장히 심합니다. 수면이 너무 낮고 또 위에는 옆에는 막 산도 있고 막 그래서 바람이 불면 위에서 밑으로 내리꽂는 그런 바람이 불기 때문에 돌풍으로 이 바다에 배는 돌풍으로 이게 느껴지거든요. 파도가 엄청나게 일어나고 배가 요동을 칩니다. 우리 인생도 사실 이렇죠. 문제는 기대하지 못했던 때 갑자기 그렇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돌발 상태, 돌발 상태가 일어나는 거죠. 예측하지 못한 일들이 막 여기저기서 터지게 됩니다. 일순간 불안과 두려운 마음들이 막 엄습해 오죠. 물질의 문제, 건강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우리 인생의 바닥을 경험하기도 하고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났다라고 하는 상황이 우리들의 삶 속에 처해질 때도 있어요. 오늘 본문에는 제자들의 반응이 뭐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병행구절인 마태복음을 보면 명확하게 제자들이 그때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고난당했다는 거 참 한글 표현이 참 약한데 본래적인 의미는 뭐냐면 여자들 해산의 고통을 표현할 때에도 이 단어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난 이 풍, 풍랑 때문에 제자들이 이제 죽게 됐다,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미 배도 육지에서 수리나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배 뒤집히면은 살아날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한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잠깐 멈춰서 좀 가만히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지금 제자들이 배 타고 어, 지금 건너편 가버나움으로 가다가 이 일을 당했는데 왜 가고 있는 거죠? 어떻게 그들이 가게 된 겁니까? 정답부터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께서 가라고 그래서 간 거예요. 지금 마가복음에 그 내용이 좀 명확하게 써 있어요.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지금 제자들은 주님이 가지 말라 하셨는데 고집 부리고 억지로 어? 가는 게 그런, 그런 상황이 아닌 거예요. 예수님 몰래 자기 마음대로 지금 배 타고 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제자들은 가고 싶지 않았을 수가 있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바로 그곳에 좀 더 머무르면서 음식도 좀 배불리 더 먹고 좀 더 쉬고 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가라고 그래서 등 떠미니까 억지로 지금 배 타고 건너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등 떠밀려 가게 된 그 배에서 지금 큰 바람을 만나게 되고 지금 큰 파도를 만나서 괴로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예수님께서 가라고 간 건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지금 항해를 시작했는데 왜 이들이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말씀에 순종하면 언제나 문제가 없고 모든 일이 만사 형통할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갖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했음에도 많은 괴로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한 이야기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모세를 생각해 보세요. 엘리야나 에스겔이나 예레미야나 신약의 사도 바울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평생 주님을 위해서 살았고 말씀에 순종해서 살았지만 하루도 편한 인생을 살지 않았어요. 언제나 문제가 있었고요. 반대하는 이들이 있었고요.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는 길은 좁은 길이었고요. 순교자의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주님 예수님도 생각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인간의 몸으로 오셨고 그 누구도 당하지 못하는 엄청난 고난을 당하셨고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순종하는 성도에게도 어려움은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악한 영들이 공중권세 잡은 이 세상은 원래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세상에서 문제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전혀 고통 없이 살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믿는 자들에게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문제 없을 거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문제가 있음에도 넉넉히 이길 거라고 말씀하셨죠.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이하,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믿음의 길, 순종의 길 가다가 시련과 역경 부딪힐 때 우리는 결코 그것을 이상한 일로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 그래, 이런 거 당할 수가 있어. 예수님도 십자가를 당, 지셨으니 나도 그럴 수가 있어. 그 문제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말고 불평하지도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오히려 믿음으로 그것을 이겨내는 것을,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 보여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더 하나님 의지하고 그 어려운 시간들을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복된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 일은요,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난 바로 그 일, 바로 직후에 있었던 일이라고 그랬어요. 신비한 기적을 체험한다고 해서 문제가 없는 거 아니에요. 어제의 기적이 오늘의 능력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도 문제는 있어요. 십구 절에 보면 제자들이 노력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노를 저어서 십여 리쯤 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풍랑 앞에서 제자들 손 놓고 있었던 게 아니에요. 여기 십여 리라고 하면은 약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이상 되는 것을 거센 파도와 바람을 맞서면서 애써서 지금 저 갔다는 것입니다. 근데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애써도 안 된다는 거죠. 인간의 노력으로는 여러분 안 되는 겁니다. 기적도 안 되고요. 인간의 노력도 안 되는 거예요. 더 이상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안간힘을 썼지만 이제는 한계의 상황입니다. 자포자기, 두 손 두 발 다 다른 이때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시나요? 성경을 보면 인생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점은 언제나 이런 상황이었어요. 다시 성경에서 인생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점은 언제나 이렇게 모든 것이 다 끝났을 때 한계점이었습니다. 십구 절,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바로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극적인 순간에 풍랑이는 바다 위를 잔잔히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언제나 꼭 이렇게 마지막 때에 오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언제나 벼랑 끝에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분이신 거예요. 왜 그러시는 걸까요? 왜 하나님은 언제나 이런 방식일까요? 우리 인간은 참 교만한 죄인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하나님을 찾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금만 지식이 있어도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조금만 남들보다 더 가진 것이 있어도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조금만 배불러도, 조금만 내세울 것 있어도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코너로 몰고 가시는 거예요. 숨도 쉴 수 없는 그런 절망의 상황으로 우리를 몰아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사모하게 하시려고, 갈망하게 하시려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 네가 그것을 가지라고 우리로 하여금 고난의 그 상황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이죠. 제자들의 한계에 다다랐을 때 주님이 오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정확한 순간에 오시는 겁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늘 이 생각이 있어야 돼요. 우리 따라 하시죠. 주님은 정확한 때에 오신다.
하나님은 항상 적절한 타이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예수님이 베다니에 도착을 하셨어요. 이미 나사로가 죽어가지고 무덤에 들어갔을 그때 오셨죠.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이미 나흘이라고 했습니다. 마리아, 마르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 울었습니다. 왜 이제 오셨습니까? 미리 오셨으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텐데. 그런데 여러분, 정말 예수님이 늦은 걸까요? 정말 이제 모든 것이 끝난 상황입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렇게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때 가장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죽어서 이제 무덤 속에서 썩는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나오게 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사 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늦는 법이 없어요. 예수님이 오시는 그때가 가장 적절한 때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때는 언제나 정확한 거예요. 우리 하박국 이 장 삼 절 말씀을 같이 보시죠. 시작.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우리는 우리의 생각에는 늦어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의 타이밍은 결코 늦은 게 아닙니다. 그분의 계획은 가장 적절한 타이밍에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우리 입장에서는 참 기다리는 게 힘들 때가 있어요. 아, 왜 하나님은 역사하시지 않지? 내 때가 있죠. 내가 정한 때가 있는데 자꾸 그게 넘어가는 것 같으니까 우리는 괴로워요. 하지만 그분을 신뢰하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기다릴 때 그분의 계획이 가장 좋은 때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재밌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예수님이 오셨는데 여전히 제자들이 문제에 계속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십구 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들이 두려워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셨는데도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요? 예수님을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 못했거든요. 몰라봤어요. 마태복음을 보니까 유령이라고 소리 질렀다고 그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니까 예수님이 앞에 와도 예수님인 줄 몰라보는 겁니다. 엠마오로 가는 도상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거든요. 같이 동행하면서 걸어가고 있는데도 그가 예수님인 줄 몰라봤어요. 너무 큰 두려움과 근심에 빠지면 예수님이 동행해도 예수님인 줄 몰라봅니다. 너무 많은 염려와 불안은 주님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제자들은 지금 혼이 다 나갔어요. 정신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큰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배가 막 흔들리고 난리가 나니까 정신이 없는 거예요. 뭘 지금 봤는지도 모르는 겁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나다, 정신 차려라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큰 바람 보지 말고 거친 파도도 보지 말고 나를 보라고 주님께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큰 문제, 환난 만났을 때 염려와 불안이 막 엄습해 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향해야 하고 주님께 고정해야 해요. 문제를 바라보면 두려움에 빠집니다. 그러므로 시선은 주님께 고정이어야 합니다. 육체의 눈을 뜨고 문제를 바라보면 두려움만 생겨요. 그럴 때는 눈을 감아야 합니다. 육체의 눈을 감고 영혼의 눈을 떠야 돼요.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로 맞추는 것이죠. 그러면 흔들리는 배 위에서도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잘 눈을 감지 않죠. 눈을 떠서 뭔가 보고 내 손으로 무언가 빨리 대처를 해가지고 이 상황을 모면하려고 하는 게 우리들의 모습이죠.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세상 것들이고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도 같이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 흔들리는 것들이 어떻게 흔들리는 나를 붙들어 줍니까? 흔들리지 않는 한 분, 풍랑 위, 물 위를 평온히 걸어올 수 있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를 굳건히 붙들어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풍랑이는 바다로 모는 거예요. 우리를 문제 상황으로 모셔서 흔들리는 풍랑 위로, 배 위로 우리를 몰아넣으셔서 막 뒤흔드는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주님만 바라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황을 흔드시는 것은 우리로 주님만 바라보게 하려는 것입니다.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 너희가 바라볼 것은 오직 나다. 너희가 믿고 붙들 것은 오직 나밖에 없다. 나만 바라보라 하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제자들이 지금 예수님을 다 왕으로 섬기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뭔가 하나씩 기대했을 거 아니에요. 나는 우의정하겠지, 나는 좌회정하겠지. 엉뚱한 걸 자꾸 제자들이 붙들려고 하니까 주님이 그러는, 너 바다로 나가라. 바다로 나가라. 흔들려 봐라. 흔들려서 엉뚱한 거 붙잡지 말고 나 붙잡으라고 지금 바다로 모시는 것입니다. 흔드는 거죠. 진정으로 붙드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라. 흔드는 겁니다. 여러분, 흔들리십니까? 경제적인 문제로 흔들리십니까? 인간관계로, 건강의 문제로, 인생의 수많은 문제들로 인해서 흔들리시는 분이 계십니까? 인생의 큰 바람과 큰 파도로 흔들리시는 분이 계시다면 눈을 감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니 두려워 말라라고 하시는 주님의 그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흔들리는 바다 위에서 흔들리지 않는 평안, 주님을 모신 사람은 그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이십일 절을 보시죠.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어버렸죠. 내니 두려워 말라 하셨던 주님의 음성을 듣고 시선을 주님한테 고정을 했더니 제자들 마음속에 있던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은 다 사라져버리고 어디서 기쁨이 온 거예요. 평안이 찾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만난 사람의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기쁨입니다. 마음의 감사와 평온, 그게 주님 만난 사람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큰 바람이 불어도 파도가 쳐도 배가 흔들려도 기쁠 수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사백오십팔 장 가사 가운데 이런 가사가 있죠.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도대체 말도 안 되는 가사 아닙니까? 어떻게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가능해요. 주님과 함께 있으면 가능합니다. 병행구절을 기록한 마태복음을 보면은요, 오늘 이 이야기 속에 한 가지가 첨가되어 있는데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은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오늘 요한복음에는 그 이야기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요한의 관점에서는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 배에 올라서 그들이 평안히 갔다. 그게 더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 물 위를 걷는 것보다 주님께서 내 배 위에 오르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내가 기적을 행하는 것보다 기적을 행하실 수 있는 주님이 내 곁에서 나와 동행하시는 것이 그게 더 기적인 거예요. 그게 더 귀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인생의 항해에 주님과 동행하고 계십니까? 정말로 예수님이 여러분 인생의 참 주인이 맞으십니까? 그렇다면 이미 여러분은 기적을 경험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그 어떤 인생보다도 가장 복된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오르신 그 배에 무슨 문제가 있어도 그게 뭐 문제가 되겠습니까? 주님과 함께 있는데 아무리 큰 바람이 불어도 아무리 큰 예? 파도가 쳐도 심지어 배가 넘어졌다 그래도 그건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나랑 같이 있으니까 문제 없습니다. 이십일 절 하반절을 보세요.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여러분, 주님과 함께 가면 반드시 목적지에 다다릅니다. 인생에 무슨 일을 당해도 주님과 함께하면 절대로 중간에서 멈추거나 좌초되지 않는 인생이 된다는 거죠. 내 힘으로는 한계가 있지만 큰 바다와 큰 파도와 바다, 그 바람과 파도를 보면 우리의 노력으로는 아, 우리는 자꾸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죠. 그런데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거예요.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기뻐할 수도 있고 웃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생각해 보세요. 밤새 고기 잡으려고 그물을 내렸지만 성경을 보시면 딱 한 마리도 못 잡았대요. 한 마리의 물고기도 못 받, 못 잡았답니다. 근데 모든 거 다 끝났다고 하는 그때, 그냥 속상하게 그물을, 예, 정리하고 있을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의 배에 올라갔어요. 누가복음 오 장 삼 절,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여러분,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물고기 잡는 인생이 사람 낚는 어부가 되는 순간이요, 영혼을 구원하는 인생으로 바뀐 바로 그 순간이에요. 때로 베드로의 인생 속에 실패도 있었고 예수님을 부인한 때도 있었지만 예수님은 늘 언제나 베드로 옆에 있었고, 그는 결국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이 되고 순교까지 하면서 귀한 사명을 끝까지 감당한 하나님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지난 주일에도 말미에 이야기했던 요셉, 잔잔하던 요셉의 인생에 어느 날 갑자기 그냥 풍랑이 일지 않았습니까? 형들이 요셉을 팔았어요. 믿었던 형이 나를 팝니다. 이방의 종이 됐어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그럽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이게 어떻게 형통인가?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형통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상황은 흔들리지만 요셉의 인생의 파도는 더 흔들립니다. 종으로 팔려갔는데 그 집 여주인이 유혹하는 거예요. 나랑 같이 동침하자. 만약 그 요구에 요셉이 응했으면 몸은 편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거절하죠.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겠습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흔들리는 곳에서 또 중심을 지켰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되죠? 더 떨어져요. 더 떨어져. 감옥으로 떨어졌습니다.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더 막 휘청거리고 더 큰 바람이 붑니다. 그런데 요셉은 거기서도 중심을 지켰어요. 거기서도 성실했습니다. 상황은 요셉을 흔들었지만 요셉은 하나님 바라보고 중심 잡았다는 거죠. 요셉의 인생을 아무리 보십시오. 거기 기적이 있나? 요셉은 기적을 경험한 적이 없어요. 물 위를 거, 걸었다 그런 얘기 없어요. 그저 하루하루 나에게 주어진 상황을 하나님께 맡기고 성실하게 하루를 살았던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그의 삶 속에서 살살 이렇게 떠오르는 거죠. 계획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풍랑으로 이리저리 흔들린 것 같고 다 엉망진창 끝난 것 같은 그런 인생이었던 것 같지만 나중에 뒤를 딱 돌아보니 입을 쩍 벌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하여서 나를 가장 좋은 과정으로 이끌어 주셨고 그때 넘어진 것이 제일 잘 넘어갔던 거였구나. 그때의 실패와 절망이 나를 복주신 것이었구나를 나중에는 우리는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계획할 수 없는 기묘한 방식으로 하나님은 요셉을 이끄시고 오늘 우리도 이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요셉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걷어가신 게 아닙니다. 문제를 그냥 통과하게 하셨어요. 그대로 겪게 하셨습니다. 인내하게 하셨고요. 아프게 하셨어요. 그렇게 연단시키셨던 것이고 믿음의 사람을 만드셨던 것이고 결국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사람이 되고 이방에 있는 수많은 기근에 빠져서 죽을 사람들을 구원한 그런 구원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지음받은 사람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실수 없이 일어나게 하시는 일입니다. 믿고 담대히 그냥 가세요. 앞으로 우리의 삶에 또 풍랑이 일겠죠. 우리를 흔드는 수많은 일들이 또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로 하여금 누구를 보라고? 주님을 보라고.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자꾸 앞으로도 흔드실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흔들릴 때 주님은 더 나랑 가까이 계세요. 내가 문제라고 생각하는 바다 위를 주님은 평온하게 걸어오십니다.
주님 손 붙잡고 풍랑이는 인생길 평온히 걷는 새생명 베다니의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첫째, 순종하는 성도에게도 어려움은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그러나 주님은 정확한 순간에 찾아오십니다. 세 번째, 너무 많은 염려와 불안은 그런데 주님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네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황을 흔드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주님만 바라보게 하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물 위를 걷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내 인생의 배 위에 오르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마음의 평안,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의 평안으로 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